우리 법원행정처장님, 지난번에 출석하셔서 육만 페이지를 다 복사해다 줬습니까?
예.
라고 묻고 그걸 대법관들은 다 봤습니까? 라고 물으니 뭐라고 답변하셨어요, 그때?
제가 그때 경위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뭐라고 답변하셨어요?
괜찮으시면? 예, 저는 이제 이 재판 기록이나 또 전자 기록이나 이런 부분은 이제 그 어, 심정 개시, 심정 형성 그리고 합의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알 수도 없고 공개도 안 된다는 취지. 그러면서 어, 모든 이제 이 사건은 어쨌든 대법원에서는 상고이유에 대해서 법률심이기 때문에 어, 그 대법관이 이제 전체 어, 연구관들과 유기적으로 서로 이제 기록을 검토하고 이렇게 이제 판단한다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고, 그 과정에서 이제 어, 우리 이제 행정 관계자가 대법관들께서 어, 모두 전자 기록을 모두 보심 이렇게 해서 쪽지를 하나 주길래, 어, 그러면 이제 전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어, 이제 종이 기록을 갖다가 이제 대법관들과 연구관들이 유기적으로 서로 상고이유서 혹은 상고이유서 아닌 부분 이렇게 이제 나눠서 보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어, 전자기록도 그러면 이제 다 보셨다는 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그런 취지로 말씀드렸는데, 마치고 나서 확인한 결과, 아, 그거는 이제 그때 이제 이 기간, 기간이 뭐 거의 구 일이든 삼십사 일이든 길지는 않으니까 그때 종이 기록을 어떻게 복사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자, 우선 그때 말씀은 기니까 이제 제가 또 이야기할게요.
예.
그때 말씀은 형사기록을 전자로 스캔해서 대법관들이 모두 보셨다고 확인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 취지로 제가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어요. 취지든 뭐든, 그렇죠? 그런 취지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 사안의 무게에 비춰 더 엄중하게 검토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그날 말씀하신 걸 제가 이거 지금 바로 다시 받아 적은 거거든요. 착오가 있었죠?
어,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중입니다.
착오가 있었고, 그리고 그러면 이거 만약에 선거 과정에서 그렇게 답변했다면 허위사실 유포네요.
마저 경위를 마저 말씀드릴까요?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이재명 대표에 관해서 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허위사실 유포라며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말씀하신 거 뒤에서 누가 그런 쪽지 줬어요? 그거 임기응변하라고 보낸 거예요? 다 허위사실 유포예요. 똑같이 얘기하면. 말하면서 형사기록 전자 스캔으로 대법관들은 모두 보셨다고 확인되고 있다 라며 사안의 무게에 비춰 더 엄중하게 검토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셨잖아요. 이거 다 허위사실이에요.
예, 엄중하게
그렇게 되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질의를 했더니 답변이 왔어요. 서영교 의원실에서 질의했더니 우리 박은정 의원에게 온 것과 똑같은 답변이 왔어요. 뭐라고 뭐라고 쓰긴 썼지만 이 답변의 내용은 뭐예요? 우리 육만 페이지 안 봤어요. 이런 답변이에요. 우리가 본 것은 검사가 보내준 상고 이유서와 그리고 이심에서 낸 판결문을 가지고 봤어요. 이렇게 나왔다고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 취,
우선 여기 제가 말하고 나면서 답변하세요.
예,
이 답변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백한 거예요. 우리 육만 페이지 다 안 봤어요. 그리고 뭘 잘 모르네요. 대법관들은 그렇게 기록 다 안 봐요. 이게 대법관이 할 얘기입니까? 그래서 법원행정처장님은 아, 다 봤습니다. 그리고 사안의 무게에 따라서 더 엄중하게 봤을 겁니다. 이게 맞는 말이에요. 다 봐야 합니다. 그리고 사안의 무게에 따라서 더 엄중하게 봐야 합니다. 이 법원행정처장님 말씀이 맞는 말이에요. 그렇게 해야지 되는 거예요.
말,
그리고 법원행정처장께서는 그렇게 했을 거라고 알았는데 이 사람들은 마치 다 본 것처럼 해놓고 나중에 그럼 로그인 기록 내. 당신들 어떻게 봤는지 확인해줘 라고 하니까 이제 와서 사실 안 봤거든? 너희가 잘 몰라. 이렇게 헛소리를 하니까 국민들이 어? 대법관들 다 못 믿을 사람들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취지는 아닙니다만은 조금 이따 말씀드릴 수 예.
예, 아니, 제가 이제 하고 나서 말씀하세요. 국민들은 그렇게 이야기한 거고요. 그리고 그날 말씀하셨어요. 구 일 만에 이렇게 전원합의체로 넘어가서 구 일 만에 판결 낸 사례를 본 적 있느냐? 이렇게 많은 엄중한 것을 라고 물었더니 제가 법관하면서는 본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아, 개인적 경험은 그렇습니다.
예, 초유의 사태예요. 초유의 사태. 이 초유의 사태를 해놓고 나중에 이 기록도 그리고 판결 낸 내용이 이 법원 뭡니까? 대법원장이 덜덜덜덜 떨면서 읽었어요. 과연 다른 대법관들도 제대로 보지도 않고 판결을 냈으니 이들은 법 위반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 내용 보겠습니다. 지금
네.
선거, 선거가 시작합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선거가 시작하는데 유월 십삼일, 십오일, 아니 오월 십삼일, 오월 십오일, 그리고 오월 이십일, 오월 이십칠일, 유월 삼일. 유월 삼일은 투표하는 날이에요. 거기에 이재명 선고가 있는 날이에요. 이거 말이 돼요, 안 돼요?
선거 결정되기 전에 이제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선거 결정되기 전이더라도 이거에 대해서 전부 다 문제 제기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오히려 대법원에서 행정처장께서 나서서 이런 거 지금 선거 기일 변경하는 게 맞다 이렇게 얘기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들은 관여할 수는 없습니다.
관여할 수 없다니요. 선거 기일을 만들고 이런 것들을 같이 논의해야죠. 그러려면 뭐하러 법원행정처가 있습니까?
오늘 이루어졌던 것처럼 개별 재판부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보고 이제 필요하면 변경을 할 수 있겠습니다.
개별재판부는 대법원장의 지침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기일도 잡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화들짝 놀랬겠죠.
이렇게 강력하게 나오고 국민의 민심이 확실하게 떨어져 나가는 걸 보면서 대법원에서 확실히 놀랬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법원에서도 확실히 놀랬겠죠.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선거 개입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오월 십오일 잡은 거 선거 개입 아니에요?
네, 저, 정리해 주시죠.
제가 확실히 이야기할 텐데요. 선거 개입이에요. 그리고 직권남용이고요. 직무유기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치 중립의 위반이에요. 그게 위반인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그래서 여러분은 법적인 어, 책임을 져야지 되는 거예요. 그걸 대법원장이 주도했어요. 그러면 안 되죠. 법 판사님들의 말씀처럼 사퇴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셔야지 법원행정처장의 어, 위치에 맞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말씀 마저 더 해보세요.
답변해도 되겠습니까, 위원장님?
예, 말씀.
발언 시간 종료 후에 발언권 여부는 위원장의 권한입니다.
네.
하실 말씀 있으세요?
예.
네, 하세요.
예. 서 의원님 말씀하신 것 관련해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제 취지는 어 그리고 제가 처음부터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예, 그래, 그래서 이제 어 우리 대법관들은 이제 외국의 모든 이제 그 대, 어, 대법, 대법원과 대법관과 그리고 재판연구원을 둔 법제에서는 누구든지 어, 상고 이후에 한정해서 법률적인 판단을 하도록 그렇게 구조가 되어 설계되어 있습니다.
취지가 어디 있어요, 여기서?
아, 그래서 이제 이 사건에서도 기본적으로는 그 상고 이유서에 나와 있는 그 법률적인 쟁점, 즉 이 사, 이 사실에 있어서는 이제 허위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이른바 분절적 평가를 할 것이냐 아니면은 종합적 기준에 따라서 평가할 것이냐, 그런 부분에 국가에서 이제 그 심리가 그리고 판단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당연히 대법관은 이제 기록을 볼 거고, 그렇지만 그와 무관한 그 기록 전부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수많은 이제 전속 또 공동조 연구원이 이제 유기적으로 이제 대법관을 보조하는 차원에서 기록을 검토하고 이런저런 수시로 또 보고를 하고 이렇게 해서 저희들은 이제 어 힘들지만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오랜 기간 동안 대법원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설령 대법관을 얼마나 늘리든 그 상관없이 저희들이 이제
서영교 의원님, 질의가 끝났거든요.
예, 그렇게
지금 본인이 발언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그 말씀은 그렇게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어, 선거관여라고 하시는 부분은 이런 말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거 있, 있습니다만은 이제 판사는 이제 판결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판결을 피하는 순간 그 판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건에 있어서 예를 들면은 어 그러면 선거운동 기간 중에 판결을 할 건지 아니면 직전에 판결을 할 건지 생각해 보면은 뭐 저는 이제 그 이제 대법관님들의 심중을 전혀 모릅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은 절대로 관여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이, 이 부분이 이제 그 이전에 한참 전에 이루어지는 것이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은 저도 추측일 뿐이기 때문에 전혀 뭐 어, 어떤 근거 있는 말씀은 아닙니다만은 예,
아, 정리해 주시고요. 법원행정처장님, 지금 법원행정처장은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재판을
예.